진짜 오늘도 집에만 있을 거야?
나 아직 감기 안 나았어. 집에만 있어야 돼.
딸기 농장 이후 차만 타면 멀미를 해서 차 타고 어디 가는 걸 싫어해진 보물이다. 과연 크크. 보물이 아빠, 보물이 아빠. 어? 조용히 해. 보물이 들어. 온천하러 가자. 수영복 챙겨.
엄마, 지금 아빠한테 뭐라고 했어?
아니야, 아니야. 아무 말도 안 했어. 소파에 앉아서 과자 먹고 있어. 휴, 들킬 뻔했네. 이따 출발하기 직전에 말해야지. 보물이에게 왜 놀러 간다고 말하지 않냐고요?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말해볼까요? 진짜 오늘도 집에만 있을 거야?
나 감기 안 나았어. 집에만 있어야 돼.
보물아, 온천하러 가자.
온천?
실내에서 물놀이 하는 곳인데 따뜻한 물에서 수영하러 갈까?
갈래! 수영, 수영.
보물아, 뛰지 말고 나갈 준비해야지.
수영, 수영. 아, 신난다, 신난다.
보물아, 뛰지 말고 이 닦자.
신난다. 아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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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
보물아, 엄마 말 안 들려? 빨리 이리 와. 뛰지 말고 이리 오라고.
네, 신난다, 신난다. 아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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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
엄마가 이리 오라고 했어, 안 했어? 엄마가 몇 번을 말해. 꼭 큰 소리로 말해야 오지. 갈 거야, 말 거야?
엄마, 안녕하세요 로보트씨 튜브 가져가?
가져갈 거야. 이리 와, 이 닦게 아해.
와, 신난다.
점프하지 마. 위험해, 위험해. 미끄러지면 어떡하려고. 가만히 좀 있어. 이 좀 닦자.
수영장, 수영장.
아하라고 이 닦고 빨리 가자고.
수영장, 수영장.
웃긴 표정 그만하고 아하라고. 제발 좀 진정을 해. 엄마가 몇 번을 말해. 수영장 안 갈 거야? 그리고 세면대 체중실에서 올라가면 부서지면 수영복 입고 가게 이리 와.
수영, 수영, 수영.
빨리 입고 가자고.
수영.
1초, 2초, 3초.
아, 신난다, 신난다.
가지마, 가지마. 자꾸 엄마 말 안 들을 거면 가지마. 엄마가 몇 번을 말해. 이리 오라고 가지마. 뛰지마, 뛰지마. 누가 길에서 뛰어. 다치면 큰일 나. 수영장 못 가. 병원 가야 돼.
아, 신난다, 신난다, 신난다.
엄마가.